다정학형입니다. 오늘 저희 매장에 또 새로운 파충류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파충류도 들어오고 절지류도 들어오고 좀 다양하게 들어왔는데요. <coughs> 일단은 이 친구들을 하나하나 <laughs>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보자. 자, 일단 첫 번째로 내려온 건요, 제가 새로 키울 애완동물이에요. 이제 두 마리가 들어왔는데요. 이제 바로 <coughs> 친칠라라는 이제 피카츄의 모델이죠. 이 친구들이 저희 매장에 들어왔어요. 두 마리고요. 한 쌍인데 지금 현재로는 사람을 좀 안 따르는 편인데 이 친구들은 약간 지능이 높은 설치류 종 중 하나거든요. 이제 어느 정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관리를 하면은 사람이랑 금방 친해지니까요. 제가 시간을 들여서 저랑 금방금방, 어이 손이 왜 이래, 내 동맥경화 걸렸나? 아무튼 이 친구들이랑 빠르게 친해지도록 하겠습니다. 만지니까 별로 그렇게 사람을 막 무서워하진 않은데요. 막 잘 따르는 편도 아니에요. 그래서 아이 좀 절로 꺼져. 씨. 옆에서 이상한, 아무튼간에 천천히 저가 이제 사랑을 가꿔주면요, 금방 또 저랑 친해질 거예요. 보세요. 저 제 근처에 따라오잖아요. 제가 전생에 백설공주였거든요. 이 동물들이 저를 잘 따라요. 응? 아, 너무 귀엽다 얘네들. 너무 깜찍하게 생겼죠? 이 친칠라는 턱 만져주는 걸 좋아해요. 자, 그리고 이 친구도 넣어주고, 그리고 오늘 또 새로 들어온 것들 몇 가지 보여줄게요. 저 millipede 갖고 온나? 너는 flat millipede 갖고 와. 자, 매장에 또 millipede들이 아주 떼짱으로 왔어요. 엄청나게 많이 왔는데요. 정말 정말 키우기 싫고 정말 데려오기 싫었지만은 어쩔 수 없이 저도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millipede들을 또 데려왔어요. 이제 아프리카 giant millipede라고선 매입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이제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초콜릿 millipede 같거든요. 자, 제발 피지 말아라. 자, 큼지막한 초콜릿 millipede들이 매장에 또 들어왔어요. 이거 보이시죠? 사람 손이랑 비교해봐도 되게 크죠? 이 친구들은 이제 주로 곤충 톱밥하고 그리고 채소들을 주면 잘 먹고 살 거예요. 그리고 <coughs> 또 뭐가 들어왔는지 한번 천천히 봐드릴게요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들어온 거는 바로 또 사바나 모니터예요. 사바나 모니터 저번에 좀 큰 아이들이 들어왔었는데 이번엔 완전 애기들이 들어왔어요. 이제 쬐까만한 애기들이 들어왔는데 너무 귀엽게 생겼죠. 이 사이즈 베이비들은 금방 분양이 잘 돼요. 사바나 모니터가 이제 인기가 많은 이유는요, 베이비 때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그렇거든요. 또 만져도 사람을 기피하질 않아요. 보이시죠? 딱 만지더라도 사람하고 막 되게 경계심 있고 이러지가 않고요. 밥도 되게 잘 받아 먹어가지고 지금 인기가 많은 그 정도 사이즈의 베이비들이 들어왔어요. 아, 너무 귀엽게 생겼어. 그리고 자, 요거는 아프리카 flat millipede. 이제 갑옷 노래기라고 하는데요. 제가 그나마 만질 수 있는 노래기 중 하나예요. 이제 몸에 갑옷을 두른 것처럼 이제 색깔이나 문양이 좀 독특한 친구인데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이게 바로 flat millipede예요. 뭐 별다른 특징은 없어요. 그냥 이러고 사는 애들이고요. 그리고 이건 tiger banded millipede. 일단은 색깔이 조금 화려한 종인데요. 자, 너네 손으로 꺼내봐. 형 더러워지기 싫어. 아, 그거 말고 좀 안에 있는 거 좀 색깔 화려한 애들 좀 꺼내줘. 팍팍팍팍! 남자답게. 자, 이게 tiger millipede라는 건데요. 아무리 누가 생각해도 타이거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생겼고요. 만지면은 약간 좀 구린내 나는 액체를 뿜는 게 자랑이에요. 자, 그리고 다른 파충류 또 뭐야? 오! 이거 뭐야? 우리 블루통한테 누가 모자를 씌워왔네? 와, 귀엽게 생겼다. 누가 오늘 오신 손님 중 한 분이 저희 블루통한테 모자를 씌워주신 것 같아요. 아, 너무 귀여워.
자, 블루통도 좋아하네요. 아, 모자 쓰고 잠자고 있어. 자, 그리고 또 추가 들어온 거. 자, 여기는 이제 아프리카 이제 bush snake라고 이 친구도 또 추가로 들어왔어요. 자, 녹색 뱀 중 하나인데요. 색깔이 <coughs> 그냥 녹색이에요. 그게 다예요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자, brown house snake가 들어왔습니다. 저번에 black house snake가 좀 들어왔었는데 그동안 없던 이제 brown house snake가 또 추가로 들어왔어요. 얘도 눈이 약간 고양이 눈처럼 생겼어요. 자, 만져보면은 사람을 약간 좀 겁내는 그런 모습이 보이긴 한데, 사육자, 아, 아따, 물었지만 안 아팠어, 사실은. 조금 아팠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아팠어. 물렸지만 별다른 데미지는 없네요. 자, 그리고 자, 여기는 아프리카 아가마들이에요. 이제 정확한 명칭은 rainbow agama라고도 부르긴 하는데요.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대표적인 agamid 종류 중 하나고요. 제가 아무리 봐도 얘네들은 진짜 매번 수입할 때마다 느낀 건데 죽어도 분양이 안 가게 생겼어요. 이번에도 역시나 같은 길을 걷게 될 것 같은데 오시는 분들께 제가 그냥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드릴게요. 아유, 그리고 또 fire skink들 이번에도 많이 들어왔습니다. 이번에는 좀 사이즈가 큰 성체들이 들어왔어요. 보이시죠? 어느 정도 덩치가 있는 친구들이 들어왔으니까요. 뭐 좀 키우시기엔 편할 거예요. 이 fire skink는 다리도 짧고 일단 색깔이 너무 화려한 skink 종류 중 하나라서요. 키우는 데 있어서는 좀 뭐랄까 부족함이 좀 없는 종이죠. 생긴 게 이뻐요. 색깔도 불그스름 해가지고 화려하죠. 밥도 잘 먹고 활동성도 있어서요. 좀 완전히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번에 들어온 되게 독특한 그 맹꽁이가 들어왔어요. 자, 이름을 제가 까먹었는데 적어놨는데, 아씨, 이름이 뭐였더라? 자, 보여드릴게요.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요. 자, 여기 있는 이 맹꽁이에요. 코가 돼지코처럼 생겼는데요. 땅속을 파고 들어가는 그런 맹꽁이 종류 중 하나고요. 지금 좀 저렴하게 들어왔어요. 아, 눈에 들어왔어. 아, 죄송합니다. 잠깐 에코어스가 눈에 들어와가지고 잠깐 끊겼네. 자, 어휴, 되게 좀 특이하게 생긴 맹꽁이 종류 중 하나고요. 그냥 땅속에 파고 들어가는 게 특징이에요. 뭐 아무튼 그렇다 하고 얘네들에 대한 세부 정보는 나중에 영상으로 찍도록 할게요. 그리고 자, 이제 bigeye tree frog도 추가로 들어왔거든요. 제가 옛날에 아프리카 수입할 때 들어왔던 개구리인데 지금 되게 간만에 매장에 또 추가로 들어왔는데요. 저기 위에 붙어있는데 영상으로 찍기 조금 힘드네. 그냥 독특하게 생긴 눈이 큼지막한 개구리예요. 뭐 별다를 거 있나? 여기 레게들도 들어왔고요. <coughs> 아, 제가 오늘 너무 바빴어요. 계속 일하느라고 지금 영상을 제대로 못 찍고 있는데 쟤도 한 마리만 꺼내줘. 오늘 이제 드디어 첫 끼를 먹을 것 같아요. 저녁 9시에 오늘의 첫 식사를 할 것 같은데, 아, 3일절이라서 그런지 막판에 되게 바빴거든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아프리카 side neck turtle. 자, 요거예요. 뱀목 거북이 같은 애들인데요. 뭐 얘네들도 항상 성격 좋고 잘 먹고 사는 그런 거북이에요. 얘네들도 뭐 별다른 말이 없다.
아무튼 매장에 새로운 파충류들도 추가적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. 지금 보니까 수단 플레이트도 또 넉넉하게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여유롭게 오셔가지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데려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낼게요. 제가 영상 좀 정상적으로 정성 있게 좀 찍고 싶었는데 지금 어떤 분한테 전화가 계속 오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전화가 뭔지 불안해서 한번 빠르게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영상 끝내는 방향으로 하고요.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